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47절부터 56절까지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48면에 있는 마태복음 26장 47절부터 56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의 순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에게 물은 자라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시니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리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지겠느냐 하시더라.
그때 예수께서 무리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강도를 잡는 것 같이 칼과 뭉치를 가지고 나를 잡으러 왔느냐. 내가 날마다 성전에 앉아 가르쳤으되 너희가 나를 잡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이렇게 된 것은 다 선지자들의 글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시더라. 이에 제자들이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니라.
아멘. 예수님의 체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체포되는 장면이죠. 많은 무리가 왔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와 많은 무리가 왔어요. 얼마나 왔을까요? 주석에는 약 200여 명이 왔다고 합니다. 야, 예수님 한 분 잡으러 오는데, 그 연약한 분을 잡으러 오는데 200명이 동원했다고. 200명. 많이 왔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얼마에 팔았죠? 은 30세겔에 팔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 모든 걸 계획할 때 어땠을까요? 실패하면 안 된다. 확실하게 일을 처리해야 한다. 확실하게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200명이라는 사람이 동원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체포하는 것이죠. 가룟 유다 그 30세겔에 욕심이 생겼고 그 계획을 실천했습니다. 왜 실천했을까요? 야, 은 30세겔이면은 내 인생 이제 앞으로 잘 살 수 있겠구나. 내 노후 앞으로 보장되겠구나. 아마도 그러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예수님을 은 30세겔에 파는 거죠. 근데요, 거기에 참 행복이 있었나요? 참 행복이 있었다면은 떵떵거리고 살았겠죠. 근데 그것이 참 행복이 아니었어요. 얼마나 그 심적인 고통과 아픔이 있었으면 그 30세겔을 밭에 집어 던지고 목매달아 죽었겠어요. 고통이 너무 심했던 거죠. 내가 왜 이런 계획을 짰을까? 왜 이런 계획을 실천했을까? 왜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가졌을까? 여러분, 참된 행복은 돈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돈은 필요하죠. 돈은 중요하죠. 근데 그 돈이 하나의 수단일 뿐이지 그 돈이 참된 행복의 본질은 아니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는 이게 본질인 줄 알았단 말이에요. 이게 본질인 줄 알고 이걸 붙잡기 위해서 예수를 팔아넘긴 겁니다. 그리고 후회하는 거죠. 아, 이게 본질이 아니었는데. 이게 내 인생의 참된 행복은 아니었는데. 아, 그래, 돈을 벌어야지. 돈을 가져야지. 돈이 있어야지.
하지만 이게 전부로 생각하면 안 되었는데 그것이 전부로 생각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참된 행복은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군 생활할 때요, 여러분, 저희 군대의 막사를 새로 지었어요. 그 공사하는 과정 가운데 이 천막에서 지낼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군대 가보면 알겠지만요, 한 평도 안 줘요, 잠자리가. 그죠? 자기 몸만 누울 곳만 준다고요. 근데 막사 짓기 위해서 천막에서 지내다 보니까 자리가 좁은 거예요. 저녁에 씻고 들어왔을 때 때로는 잠자리가 모자른 거예요. 쫄다 보니까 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어딘가 누워야 하는데 누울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떤 줄 아세요? 너무 서운해요. 내 누울 자리가 없으니까. 내 몸 하나 누울 자리가 없으니까 섭섭하고 서운하다고요. 어딘가 껴서 자야 돼요. 잘못 끼면 어떻게 될까요? 고참이 잠 깬다고 난리치죠. 구박받죠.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근데 누군가가 야, 이중호 이등병 일로 와. 이쪽에서 자 하면은 그 말 한마디가, 그 챙겨주는 한순간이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그리고 군대에 있을 때 보니까 이 방위병이 있더라고요. 그 방위병은 이제 시간이 딱 되면은 아, 저는 이제 나갑니다. 나가면은 우리 어머니께서 따뜻한 저녁밥을 준비해가지고 저는 그 저녁 받고 밥을 먹고 또 친구들하고 저녁에 놀다 오겠습니다. 야, 그 엄마가 차려준 밥상이 또한 저녁에 친구들하고 노는 그 순간이 그에게는 엄청나게 행복한 얼굴이더라고요. 별거 아니잖아요, 솔직히. 우리 매일마다 먹는 밥상이고 매일마다 만나는 친구인데, 야, 그 방위병에게는 행복이에요. 또한 우리도 부럽더라고요. 야, 우리는 이 갇혀진 군생활 속에서 저 행복을 누리지 못하는 이 불쌍한 군인들. 여러분, 참된 행복은 여러분 돈으로 모든 것을 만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돈이 약간 부족해도, 돈이 약간 없어도, 때로는 돈이 잘 안 풀려도 그곳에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행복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자꾸 돈으로 풀려고 하면은 더 불행해지는 거예요. 돈으로 답을 찾으려고 하면 더 힘든 거예요. 다른 것으로 붙잡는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마도 여러분, 가룟 유다가 자기의 계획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계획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노후가 정말 막막하네요. 내 인생이 정말로 어렵네요. 내 계획으로는 정말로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하지만 주님의 계획을 따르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옵소서. 그렇게 아마도 생각했다면, 그리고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면 더 인생이 나아지셨을 텐데, 행복했을 텐데, 그러지 못한 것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것이죠. 오늘 장면에서 또 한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일까요? 가룟 유다 말고 또 등장한 사람이 있습니다. 제자 중에서 누구인가요? 예? 누구라고요? 베드로? 베드로란 글자 한 자리도 없는데 무슨 베드로예요? 어디에 베드로라고 글자가 있습니까? 근데 우리는 베드로라는 걸 알고 있어요. 어떻게 알죠? 요한복음 18장에 가보면 거기에는 베드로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잘라버렸어요. 여기는 왜 기록 안 하고 요한복음에는 기록했을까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을 기록했을 때는 베드로가 살아있었어요. 여기에 베드로라고 기록되면은 베드로는 어떻게 될까요? 체포되는 거예요. 아, 그놈이 베드로였구나. 베드로 체포하라. 요한계시록을 기록할 땐 베드로는 벌써 순교됐어요. 그래서 기록돼도 아무 문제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베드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베드로라는 이름을 기록하지 않은 거예요. 핍박 속에 있었기 때문에. 핍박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 존재를 드러나게 되면은 베드로는 잡히고 사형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베드로를 보면서요, 또 베드로가 이렇게 말고의 귀를 탁 잘랐죠. 그랬더니 주님께서 뭐라고 말하죠? 칼로 칼로 하는 사람은 칼로 망한다. 무슨 말인가요, 여러분? 왜 베드로는 칼을 뺐어요? 저들이 예수님 잡으려고 무기를 들고 온 거잖아요, 군인들이. 그러니까 칼로 맞선 거예요. 한번 해보자. 우리도 그러잖아요. 누가 나를 막, 응? 뭔가 하려고 하면은, 아니면 나 아니고 우리 같은 동료들 뭔가 해하려고 하면은, 그래 한번 붙어보자. 니네 하고 우리하고 한번 붙어보자. 그래 우리 계급장 띄고 붙어보자 한번. 그래 나도 벗어볼게 하고 막 하잖아요. 베드로도 그렇게 한 거예요. 한번 해보자고. 무엇인가요? 베드로는 세상의 방법으로 그것을 해결하려고 했어요. 세상적인 방법. 근데 주님께서는 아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이것은 풀 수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칼을 내려놓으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인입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우리에게도 세상적인 방법을 이용합니다. 세상적인 방법도 필요합니다. 그런데 모든 것이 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풀어가는 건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세상적인 방법이 아닌 기도로 풀어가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하나님의 은혜로 풀어가려고 하는 믿음의 사람이 돼야 돼요. 베드로 칼을 놓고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도망칩니다. 제자들 다 도망칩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랬을 때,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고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이고, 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체포되는 장면에 여러분, 가룟 유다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주님의 계획으로 살고 싶습니다. 하나님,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은혜의 자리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 바라보며 하나님 오늘 또 주님의 계획 따라 하나님 주님 따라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모든 것을 내려놓으며 주님의 방법으로 살고자 하는 몸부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며 평강을 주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를 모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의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며 하나님, 내가 주님의 계획을 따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모든 것을 풀어갈 수 있는 기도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주님 앞에 모든 기도 제목을 다 내려놓으며 맡기며 의지하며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 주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시는 아버지 주님의 그 십자가의 길을 하나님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주의 뜻하심과 주의 계획하심에 아버지 우리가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맡기며 주께 의지하며 주의 은혜에 아버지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앞에도 많은 어려움과 힘듦과 아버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며 기도하며 오늘 또 주의 은혜 가운데 풀고자 하나님 앞에 의지합니다. 주님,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내가 아버지 풀어갈 수 없는 것, 세상의 방법을 할 수 없는 것 하나님 앞에 맡기며 하나님 앞에 의지함으로 주의 은혜 가운데 풀어가는 아버지 은혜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 앞에 아버지 기도합니다. 무거운 짐을 다 내려놓고 기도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 오라고 하신 주님, 주님이 주신 그 평안 가운데 오늘 또 아버지 주님과 동행하는 아버지 믿음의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바라보며 아버지 살아가는 아버지 믿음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기도하며 의지하며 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아버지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기대하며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으로 오늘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하나님 모든 것들을 시작하고 도전하고 다시 힘을 내서 일어나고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며.